아이고 어머니 추우신데 고생들 하시네요. 아유, 어떻게 빨리 다 파시고 가셔갖구만. 이건 키위요, 키위? 겨울에 키위도 가져오셨네요, 우리 어머님은. 이제 하우스에서 키운 건가 보네.
아니요.
예, 이거 키위도 있고 또 토란 때 토란 이게 또 말린 거 이쁘게도 싸셨네, 어머니. 도라지가 약입니다. 가래기침에는 도라지가 최고입니다. 봄동도 가져오시고 또 이렇게 무, 또 우리 어머님은 토란 그냥 다 깎고 계시네. 추우신데 우리 어머님들이 고생하시네. 또 무말랭이, 요거 이제 고기보다 더 맛있습니다.
이 얼른 파게
무말랭이.
이렇게 말하고 거기보다 더 많아.
냉이도 있고 달래도 있고. 이거 쓴박이?
신바우.
쓴박이. 야, 요거 맛있습니다. 입맛 없을 때 무치면.
아, 요거 대쏘고 맛있어.
예, 입맛 없을 때.
먹어본 사람
이건 무슨 콩이에요, 어머니? 호랭이 콩? 네?
호랭이 담보.
호랭이 담보콩. 호랭이 담보콩.
작년에 요거 전부가 없어.
예, 없었어요. 예.
안 익었어.
작년에 많이 안 나왔어요.
안 익었어. 여름 다 일어나.
그러니까 예, 너무 뜨거워가지고. 야, 메주 이게 청국장 큰데 12,000원입니다. 엄청 큽니다, 이게 청국장. 직접 우리 어머님들이 농사져서 이게 가지고 오셔서 예, 팔고 있습니다. 추우신데 우리 어머님들이 그냥 고향을 지키고 또 지역 경제를 또 살리고 있네요. 예, 그러기 위해서 우리 많은 분들이 구례 전통시장에서 오셔가지고 좀 뭐라도 팔아주시고, 예, 자주 이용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어머님 오래오래 건강하시고, 예, 올 한 해 대박 나시고 부자 되십시오. 많이 파십시오. 예, 어머니. 구례장날 장날 5일장 풍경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구례장날 전통시장에 또 줄 서서 사야 되는 대박 맛집이 있습니다. 여기 직접 즉석에서 만드는 수제 두부입니다. 수제 두부, 뜨끈뜨끈한 수제 두부 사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줄 서서 있는데요. 아, 국산 콩으로 만든 두부입니다. 두부를 지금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네.
순두부는 나와요?
순두부는 안 나와요.
없어요?
네. 네,
와, 드디어 나왔습니다. 국산 콩으로 만든 수제 두부. 와, 뜨끈뜨끈합니다. 3,500원이고요. 100% 국산 콩. 요거 그냥 김치만 있으면, 막걸리만 있으면 바로 드시면 좋습니다. 직접 국산 콩으로 만든 두부. 구례 전통시장 장날에 지금 열고 있습니다. 한 모에 3,500원씩.
하나에 2,000원인데 두 개, 아, 죄송. 세 개 5,000원 드려.
아, 까칠한 두부. 요거 그냥 양념간장에다 찍어 드셔도 좋고요. 또 묵은지하고 싸서 드시면 끝납니다. 또 돼지고기랑 김치 넣고 또 굴 끓여서 찌개 끓여도 좋고요.
드려버린다고.
콩 냄새가 확 납니다. 국산 콩으로 직접 만든 구례 전통시장에 믿을 수 있는 대박 맛집, 예, 구례 두부 맛집입니다. 두부 맛집. 많은 분들이 줄 서서 있습니다.
저쪽에서는 안 보여. 뒤에서는. 앞에가 안 보여. 제가 뒤에서 보고 고르면 왜 조금만 고르세요 그래.
많이 파시고 사장님 대박 나십시오.
물어보는 거예요.